제 화장대가 궁금하다는 분들이 계신데 혹시 감당 가능하십니까? 정리할 때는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를 틀어야 돼요. 다른 말로 노동요라고 하죠. 이게 다 얼굴에 바르는 베이스입니다. 베이스. 요즘 잘 쓰는 베이스 4가지. 파데프리용은 이거 컬러그램. 다이소 스팟젤 이거 진짜 찐. 아니 정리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무슨 화장품 소개를 하고 앉아있네. 솔직히 발색은 루미르가 짱인 듯? 요거는 최근에 산 건데 이걸로 메이크업 영상 찍으려고요. 샤넬 블러셔 선물 받았는데 진짜 진짜는 진짜다 진짜. 본분으로 돌아와서 다시 정리해주고, 아니 이 틴트 왜 이렇게 새는 거임? 다이소 손행박 치크밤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잃어버렸던 머리핀을 찾았다. 빨리빨리 정리해야지 빨리빨리. 아니 아까 틴트 샌 게 여기까지도 묻어있다니까요. 증정용으로 받은 건 왠지 뭔가 안 쓰게 돼. 아래 칸으로 넘어가서 커치비비의 미친놈. 일단 먼저 싹 다 비워줄게요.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고 손 안 가는 베이스들 여기로 이주시켜줍니다. 아래에는 스킨케어들 다 쟁여놨는데 안 쓰는 쿠션 리필들 진짜 처치 곤란이에요. 요거는 화잘먹템인데 마몽드보다 저는 이게 더 좋았어요. 최애 효소 파우더 이렇게 쟁여놨고요. 요즘 주구장창 쓰고 있는 아비브 토너 패드. 최근에 한 통 비워가지고 새거 뜯어줄게요. 에센스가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. 다음은 향수칸인데 진짜 쓰던 것만 써가지고 브랜드가 다 비슷비슷해요. 요즘 최애는 아뜰리에 페이. 진짜 자연스러움. 다이소 에이딕트 향수 진짜 레전드. 이걸로 사세요. 여기도 열 맞춰서 정리해주고, 여기도 화장품이 있잖아. 요거 성수의 아모레 가면 라네즈의 그 유명한 립밤 직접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민트초코로 만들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? 다음은 거울 앞이다. 왜 안 끝나냐. 비타민 세럼은 더 페이스샵. 피부 진정은 아비브 어성초 세럼. 수분은 토리든. 이거는 처음 쓸 땐 괜찮았는데 쓰면 쓸수록 좁쌀 파티 열리더라고요. 다 쓴 공병은 정리를 해주고, 이거는 한 번 쓰고 안 맞아서 못 쓰고 있는데 이런 것들 다들 어떻게 처리하세요? 그냥 영원히 내 화장대에서 살아 숨쉼. 피부 트러블 많이 올라오고 유분 많을 때는 요거 구달 어성초가 최고. 미스트는 통글로우가 짱이에요. 아니 얼굴은 하나인데 스킨케어 왜 이렇게 많은 거야. 요것도 모공 막는 느낌 들어서 한 번 쓰고 못 쓰고 있어요. 재생크림은 피부과에서 거의 처방받아서 씁니다. 다이소에 산 VT는 실패가 없어. 요즘 모공 늘어짐 심해서 이것도 밖으로 꺼내주고, 선크림은 무조건 허블룸만 씁니다. 아니 근데 정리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건 그냥 줄 세우기인데? 짜잔, 이렇게 줄을 섰습니다. 정리 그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아직 화장품은 더 있어요.